1번 아기가 태어나면 며칠 이내에 출생신고를 해야 하나요? 1개월 이내에 주민센터에서 출생신고를 해야 합니다. 2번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월급을 못 받으면 어디에 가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까? 노동청, 고용노동부입니다. 3번 애국가는 1절부터 4절까지 같은 점과 다른 점은 말해보세요. 앞에 다르는데 후렴은 똑같습니다. 4번 출산 이후 빨리 회복되기 위해서 먹는 음식은 무엇입니까? 미역국입니다. 5번 2018년 대한민국에서 동계올림픽이 개최된 도시는 어디입니까? 강원도 평창군입니다. 6번 추석날에 주로 하는 전통놀이로 여자들이 손에 손을 잡고 줄을 만들어서 돌려놀이를 하는 것은 무슨 놀이입니까? 강가술래입니다. 7번 임진왜란 때 우리 군사가 많아 보이게 하려고 여러 사람이 동그랗게 서서 함께 손을 잡고 원을 그리며 빙빙 돌면서 춤을 추며 노래하던 것에서 유래하는 그것을 무엇입니까? 강가술래입니다. 8번 신라의 제24대 왕으로 영토 확장과 국가 발전을 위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하여 화랑제도를 국가적인 조직으로 개편하고 불교 교단을 정비하여 사상적 통합을 도모한 왕은 누구입니까? 진흥왕입니다. 9번 신라의 제24대 왕으로 화랑제도는 인재양성을 위해 조직한 제도로 한강 유역을 차지함으로써 신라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삼국통일의 기반을 마련했다. 그 왕은 누구입니까? 진흥왕입니다. 10번 신라의 청소년 수련 단체로 꽃처럼 아름다운 남성 무리라는 뜻을 가진 이 단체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화랑도입니다. 11번 진흥왕이 인재양성을 위해 조직한 제도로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그 제도는 무엇입니까? 화랑제도입니다. 12번 국민의 뜻에 따라 국민을 위한 정치가 이루어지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민주주의 제도입니다. 13번 1인 또는 일정한 집단의 권력을 집중시키거나 일부를 배척하면서 지배하는 정치 제도는 무엇입니까? 독재주의입니다. 14번 인간의 존엄성, 개인의 자유와 인권을 보장하면서 모두가 인간다운 삶을 영위하는 가운데 자아를 실현하도록 하는 이념은 무엇입니까?
자유민주주의입니다. 15번 사유재산의 소유와 자유로운 경제활동을 보장함으로써 근로의욕을 높이고 생산성을 향상시키고자 하는 자본주의 이념은 무슨 체계입니까? 시장경제 체계입니다. 16번 모든 국민이 직접 정치에 참여하여 결정하는 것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직접 민주주의입니다. 17번 국민이 뽑은 대표가 장치 결정을 대신하는 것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간접 민주주의입니다. 18번 헌법이란 무엇입니까? 국가의 통치조직과 운영원리를 정하는 국민의 기본권은 보장하는 최고 기본법입니다. 19번 법을 지켜야 하는 이유를 말해보세요. 나라의 사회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법이 없으면 사회 혼란과 불안이 발생할 수 있다. 20번 헌법재판소의 역할을 말해보세요. 헌법을 수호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합니다. 21번 헌법에 있는 국민의 권리를 말해보세요. 자유권, 평등권, 사회권, 참정권, 청구권, 근로권, 교육권, 환경권입니다. 22번 헌법에 있는 국민의 의무를 말해보세요. 납세의 의무, 근로의 의무, 교육의 의무, 국방의 의무, 환경보전의 의무, 재산권 행사 공공복리 적합의 의무, 국경일과 주요 기념일. 국경일입니다. 23번 1919년 3월 1일을 기하여 자주독립을 목적으로 일제에 항거하여 일어난 민족 독립운동을 기념하기 위해서 제정한 국경일은 무엇입니까? 3.1절입니다. 24번 우리나라의 최초 국가인 고조선의 건국을 기념하며 강화도 마니산의 제단에서 행사가 열리는 국경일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개천절입니다. 25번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겨 35년간 일본의 식민지배를 받고 그 식민지배로부터 벗어나 해방된 날을 기념한 날은 무슨 날입니까? 광복절입니다. 26번 세종대왕의 한글 반포를 기념하고 한글의 연구와 보급을 장려하기 위한 날은 무엇입니까? 한글날입니다. 27번 7월 17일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헌법을 만들고 헌법의 제정을 기념하기 위해서 제정된 국경일을 무엇입니까? 제헌절입니다. 주요 기념일 29번 나무를 아껴 가꾸고 많이 심기를 권장할 목적으로 제정된 날은 무엇입니까?
식목일입니다. 30번 부모의 은혜에 감사하고 전통적인 효사상의 미덕을 기리기 위해 정한 국가기념일은 무엇입니까? 어버이날입니다. 31번 어린이 사랑 정신을 함양하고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자 방정환이 만든 날은 무엇입니까? 어린이날입니다. 32번 우리나라 국대의 창설과 발전을 기념하여 정한 날은 무엇입니까? 국군의 날입니다. 33번 스승을 공경하는 사회적인 풍토를 조성해 교원들의 사기를 높이고 그들의 사회적 지위의 향상을 위해 제정한 국가기념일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스승의 날입니다. 34번 근로자의 노고를 위로하고 사기를 북돋워 주기 위하여 정한 날은 무엇입니까? 근로자의 날 압니다. 35번 나라를 위하여 싸우다 숨진 장병과 순국선열들의 충성을 기리기 위하여 정한 날은 무엇입니까? 현충일입니다. 36번 6월 25일 전쟁을 상기하고 국민의 안보의식을 고취하기 위하여 정한 날은 무엇입니까? 6.25 사변일입니다. 37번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사무를 처리하는 기관은 무엇입니까? 관공서입니다. 38번 범죄 예방과 사회질서 유지를 위한 경찰 업무를 수행하는 기관은 무엇입니까? 경찰청입니다. 39번 편지나 전보 소표 등을 모아 배달하는 곳으로 우편 업무를 맡아보는 기관은 무엇입니까? 우체국입니다. 40번 화재 예방과 진압, 인명구조와 구급 등의 업무를 수행하는 기관은 무엇입니까? 소방서입니다. 41번 온갖 종류의 도서, 문서, 기록, 출판물 따위의 자료를 모아두고 일반이 볼 수 있도록 한 시설 기관은 무엇입니까? 도서관입니다. 42번 질병의 예방진료 공중보건을 향상시키기 위하여 서울특별시와 각 광역시 및 가시 군구에 둔 공공의료기관은 무엇입니까? 보건소입니다. 43번 시나 군을 단위로 하여 학교 교육이나 그 지방자치단체의 교육학에 관한 사무를 맡아보는 기관은 무엇입니까? 교육청입니다. 44번 세금을 부과하고 거두어들이는 등 사무를 맡아보는 중앙행정기관은 무엇입니까? 국세청입니다. 45번 날씨의 상태를 관찰하고 예측하여 일기예보와 같은 정보를 알리는 국가기관은 무엇입니까? 46번 우리나라의 기상 상태를 관측하고 예보하는 사무를 맡아보는 기관은 무엇입니까?
기상청입니다. 47번. 대한민국의 각종 통계 업무를 처리하는 사무를 맡아보는 기관은 무엇입니까? 통계청입니다. 48번. 산림의 보호 육성, 산림자원의 증식, 산림경영의 연구와 개선에 관한 사무를 맡아보는 기관은 무엇입니까? 산림청입니다. 49번. 사람들의 돈을 맡아 관리하고 필요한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는 기관은 무엇입니까? 은행입니다. 50번. 예금을 받아 그 돈을 자금으로 대출, 어음거래 증권의 인수 등을 업무로 하는 금융기관은 무엇입니까? 은행입니다.